뭐야 그게?
네, 여러분, 저희 지금 안개 속으로 다니고 있습니다. 안개 속에서는 조심해야 됩니다. 이게 진짜 진짜 위험한 거거든요. 저도 요즘 1차선 추월 차선이지만 안개에서 추월하면 안 됩니다. 무조건 안전거리를 지키면서 해야 됩니다. 깜빡 켜는 건 매너고요. 저 옆에 있는 새끼들처럼 이걸 추월하는 새끼는 서울이야. 여기가 서울이네요. 네, 맞습니다. 저 제주도에 2박 3일 동안 여행 갔다가 어제 왔습니다. 여러분, 제주도 여행 가지 마세요. 가는 건 좋은데 후유증이 어마어마합니다, 진짜. 손, 씨. 네, 여러분, 제가 라브로스 일을 다 내팽개치고 2박 3일 동안 제주도로 놀러 갔다 왔습니다. 어제 왔는데 손이 일이 안 잡혀요. 막 손이 떨려갖고 안 잡히는데, 여러분 제주도 가지 마세요. 갈 땐 좋은데 갔다 와서 너무 힘듭니다. 이게 손이 안 잡히고 막 온몸이 이렇게 부들부들 떨리고 막 집 가고 싶어요. 여행 갔다 왔다고 자랑하려고 킨 게 아니고 제가 2박 3일 동안 여행 갔다 오면서 이 공백기가 있잖아요. 그 공백기에 영상이 하나도 없어서 그걸 좀 양해를 좀 구하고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원래 같아서는 제 능력에서는 오늘 하루면 복구 완료하거든요. 밀린 걸. 하지만 오늘은 그냥 일이 손이 안 잡혀서 몸풀기로 좀 하고 내일부터 빡세게 하겠습니다. 그 아시죠? UFC 보면 견제하잖아요. 맨 처음에 잽으로 잽 견제하다가 빈틈 보이면 바로 이 뒷손 훅, 라이트 스트레이트로 빡 때리거나 훅으로 탁 해서 기절시키잖아요. 그런 것처럼 오늘 저는 잽만 때리고 집에 가고 내일부터 양쪽 훅을 빡 빡 빡 날리겠습니다. 오늘 못하겠어요. 그걸 양해를 구하고자 켰는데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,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오늘은 좀 아까처럼 말하는 듯이 이렇게 잽만 날리고 내일부터 빡세게 해서 최소 목요일 안으로, 아니 금요일 안으로 다시 원상복귀시키겠습니다. 라브로스 영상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제가 없는 2박 3일 동안 1000명이 또 늘었더라고요. 거기에 보답하고자 내일부터 바로 그냥 바로 그냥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재현이가 왔거든요. 재현아 들어와봐. 오늘 왜 왔죠?
여기에 족발이 있네요.
어허이.
여기엔 피자가 있어요.
네, 그리고 여기에는 제 있습니다.
아, 진짜? 아, 근데 하나만 해주면 안 돼요? 형? 뒤에 지금 파도. 파도.
네, 여러분 진짜 웃긴 거 알려드릴까요? 저 매장 하나 놓고 왔어요. 오늘 편집 못해요. <laughs> 그래요, 맞습니다. 감 잃었습니다. 저 그냥 퇴근하겠습니다. 지금 1시 50분인데 그냥 바로 퇴근. Let's get it. 바로 let's get it.